앞으로 외국인들에게 직접 안내를 해주는 차량 이동관광 안내소가 운영될 계획입니다. 사업 운영을 앞두고 마포구는 이 안내소만의 독특하고 재밌는 애칭을 공모하려고 하는데요. 많은 직원들의 참여 바랍니다. 김나연 기자가 전합니다.
마포구는 전국 최초로 시행하는 차량으로 움직이는 이동관광안내소 사업의 운영을 앞두고 누구나 쉽게 기억하고 따라 부를 수 있는 안내소만의 독특한 애칭 공모를 시행합니다. 차량 이동관광안내소는 1톤 트럭을 개조해 마포구를 비롯한 서울시 주요 관광명소를 찾아다니며 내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마포구의 매력을 홍보하고 관광 안내 체계가 미흡한 관내 관광명소에서 직접 안내를 해주는 이동형 관광안내소입니다. 마포구 직원이라면 누구나 전자문서 게시판 공지 후 댓글로 2개까지 참여할 수 있으며 당선작은 6월 10일 1차 전자문서 투표, 2차 국장단 회의에 거쳐 선정됩니다. 또한 당선자 1인에게는 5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이 제공될 예정입니다. 많은 직원들의 참여로 외국인들이 쉽게 발음할 수 있는 개성 넘치는 아이디어를 펼쳐 앞으로 차량 이동 관광 안내소가 새롭고 편안한 문화 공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. 마포투데이 김나연입니다.